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된 하루 또 주시고 이 날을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의 말씀을 더욱 사모하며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지는 귀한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결단하며 주님 안에서 주와 동행하며 이 말씀들을 온전히 실행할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주와 동행할 때 주님께서 크신 은혜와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새벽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또 방송으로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는 그러한 내용이죠. 어제 이 사울 일행이, 사울과 사환이 성 밖에 있던 물길로 나왔던 소녀들을 만나서 소녀들이 알려준 방법대로 갔을 때 사무엘을 만납니다. 근데 사무엘도 이미 그 전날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 올 것이다 라고 알려줬어요. 그 사람이 이 사람이다라고 사울을 만난 그때 하나님이 알려줍니다. 자, 그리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사울을 존중하면서 사울을 대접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사울은 먼저 사무엘을 향해서 산당으로 올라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올라가기 전에 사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사무엘을 모르기 때문에 사무엘도 사울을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잖아요. 근데 반면 사울은 사무엘이 누군지 몰라요. 근데 왜 몰랐을까 생각을 해보면 사무엘은 아마 이 동네, 자신이 살던 동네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을 것 같다. 또는 이 라마에 오지 않았을 것이다. 한 번도 방문해보지 않았을 것이다. 사무엘에 대한 이야기는 들었을지 모르지만 사무엘이 누군지를 확인해보지 않았던 그러한 그러한 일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울은 사무엘을 몰라봤어요. 사환도 사무엘이 누군지 알지 못했죠. 그래서 18절에 이르면 사울이 성문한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직접 이야기하는데 사무엘은 그때 뭐라고 그래요? 내가 그 사람이다. 내가 선견자다. 라고 알려주죠. 이 이야기를 보면 참 영적인 부분에 사울은 좀 어두웠다. 영적인 삶이 무엇인지 또 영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깨닫지 못했다. 우리가 구약의 이야기, 모든 이야기를 보면 신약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영적인 일에는 마음이 닫힌 때가 참 많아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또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하나님을 경험하고자 하는 그러한 일들을 잘 직접적으로 움직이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직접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경험하는 일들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는단 말이에요. 사울은 그러한 것에 별로 관심이 없었던 인물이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어요. 자, 반면에 이런 영적으로 좀 어두운 관심이 없던 사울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을 때 사무엘의 태도는 어땠느냐? 이 사울을 존중해줘요. 19절 볼까요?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내 앞에서 걸어가서 사무엘이 사울을 앞에 두고 걸어가게 해요. 이건 뭐냐면 사울이 뒤따라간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더불어 그 사환도 어떻게 해요? 같이 가게 하죠. 보통 사환들은 문 밖에 두거나 또는 집에 들어와도 끝에 앉게 하겠죠. 별도의 자리에 앉게 하거나. 그런데 사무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먼저 앞서가게 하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음식을 먹을 때 사울 옆에 앉게 해요.
서로를 존중하는, 사울을 존중하는 사무엘의 태도를 볼 수 있어요. 우리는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이 뛰어나든 뛰어나지 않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사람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이 사랑이라는 부분은 서로를 존중해 주는 거예요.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존중해 주는 거예요. 이 존중이란 결국 하나님의 모습을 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의 외형이 어떻든, 그의 삶이 어떻든, 그의 형편이 어떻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자체로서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든 일들을 보면 죄인들의 모습도 있었고 또 눈을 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고 또 평생 앉아있던 다리 저는 사람도 있었고 전혀 일어나 걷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고 다양했어요. 또 세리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모든 삶을 다 그대로 뭐 하셨냐 하면 끌어안으셨어요. 그러면서 그들의 삶이 예수님을 만나 회개하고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영적 지도자를 만났을 때 어떤 삶이 일어나기를 기대해야 되느냐 하면 내 삶이 변화되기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점치러 온 게 아니잖아요. 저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내가 어떠한 복을 받을까가 아니라 오늘 하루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까? 오늘 하루 어떻게 내가 예수님과 함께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이게 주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내용이란 말이에요. 저 말씀을 통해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다면, 저 말씀을 통해 내가 앞길을 알 수 있다면, 저 말씀을 통해 내 삶을 깨달을 수 있다면, 이게 아닌 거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사람이 된다면 그것만큼 큰 은혜와 기쁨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돼요. 자, 이런 다음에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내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네게 말하리라. 그러면서 사울이 걱정하고 있던 암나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죠. 암나귀는 찾았으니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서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라는 말은 이스라엘의 보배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또 이스라엘이 그동안 왕을 요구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이유는 왕을 세우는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이미 온 마을이, 온 이스라엘이 이미 한 마음이 돼서 요청하고 있었던 상황이라 이미 사울도 알고 있었을 거란 말이죠.
자, 이렇게 사모한다라는 것은 왕의 의미를 뜻합니다. 왕을 뜻하는데 왕을 세움받기를, 왕으로 세우는 것에 대한 그러한 일들을 간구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그러니까 왕으로 세움받을 자가 누구냐? 그 유력한 자가 누구냐? 바로 너와 너의 아버지의 집, 온 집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사울이 더 이야기하기를 앞으로 왕이 어떻게 세워질 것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자 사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에게 자기는 작은 지파 중 막내 지파죠. 베냐민이 막내입니다. 그러니까 막내 지파하고 앞서 사사기 20장에서 한번 큰 일들을 겪었잖아요. 도망간 600명 빼고 모든 남자가 다 죽었어요. 그런 어려움을 겪은 일들이 그 사건이 있은 지 그닥 멀지 않은 시간들이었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미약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가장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작고 힘이 없어요. 그런 자들에게, 그런 우리 같은 사람에게 어떻게 이렇게 얘기하시는가라고 얘기를 하죠. 자, 오늘 사울의 태도를 잘 보세요. 굉장히 겸손하죠. 여러분, 우리가 좋은 이야기를 들을 때, 칭찬을 들을 때 어깨가 으쓱해진다는 표현을 써요. 사울도 내가 왕이 돼? 야, 으쓱해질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울은요, 굉장히 겸손했어요. 물론 우리가 이제 말씀을 쭉 보면 알겠지만 왕이 된 이후로 그가 자기 자신에 대한 교만, 사람들이 자기를 더욱 칭찬하고 인정하는 모습에서 교만함이 흘러나와요. 그 교만함 때문에 결국 사울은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전까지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한 사람이었더라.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뜻은요, 작은 자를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려운 자를, 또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하나님은 병든 자를 들어 쓰셔서, 연약한 자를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만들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냐민 지파 얼마나 막내 지파예요. 또 어려움도 겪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왕이 어디서 나와요? 베냐민 지파에서 나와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의미하는 바가 커요. 성경에는 역전되는 이야기들이 참 많죠. 삶이 역전되는 이야기들은 어떻게 나옵니까? 네, 둘째가 영적 복을 받아요. 또 차자가 영적 복을 받아요. 이러한 이야기는 왜 중요하냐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결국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것이지 겸손하지 않은 자에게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없는 자를 들어 쓰셔서 능력 있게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연약한 우리를 들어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연약하다고 해서 주저앉아 있고 낙심하며 포기하고 있는 삶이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용기와 격려를 가지고 우리는 힘차게 나아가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22절부터 24절까지 요리인에게 이제 산당에 올라갔죠. 산당에 올라가서 음식을 먹기 시작하는데 이 객실이라는 부분은 제사를 드리는 곳과 별도의 장소, 즉 제사장들이 음식을 먹는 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음식을 먹는 장소에 딱 들어갔더니 유력한 사람들, 객이라고 또 나오는데요. 다른 본문에는 유력한 자들이라고 나오기도 해요. 유력한 자들은 앞서 마을의 지도자급들이나 또는 부자들이라고 얘기를 하지요. 자, 그런 사람들이 약 30명 정도 모여 있었다라고 나와요. 자, 그리고 사무엘이 요리인이라고 나오는데 이 당시에 이 요리인이라는 것은 레위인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사의 모든 업무는 누가 감당해요? 레위 사람들이 감당하고 있었죠. 레위 지파가. 그래서 이 레위 지파, 레위 사람에게 음식을 가져올 것을 갖고 얘기하는데 사울에게 배정됐던 부분은 대개 제사장들에게 주었던 부분인데 이것은 제물의 오른쪽 넓적다리들이 대부분 제사장들에게 주었던 음식이라고 해요. 반면에 다른 이 제물을 드린 사람에게는요, 왼쪽 넓적다리를 줬다고 합니다. 근데 이 넓적다리라고 하는 부분은 제사장에게 주는 음식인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사울과 사환에게 줘요. 주님은 우리에게 주의 깊은 말씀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들으면서 말씀 가운데 말씀이 내게 주시는 은혜와 격려가 무엇인지 깨닫는다면 우린 큰 힘을 얻게 돼요. 삶을 살면서 어떤 문제가 닥쳐와도 물론 때로는 그 문제가 너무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에 짓눌리지 않아요.
사울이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고 또 기스의 아들이라고 나왔지만 역대기에서는 넬의 아들로 나오잖아요. 누구의 아들인지가 중요하진 않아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안에 붙들렸을 때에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되고 세움을 받는 사람이 되더라. 우리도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한다면 그것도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더 사모하는 심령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시는 길과 진리의 빛을 보고 따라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부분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사모하는 자가 될 때 주의 능력을 비추는 사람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너무 중요하잖아요. 오늘 사무엘이 사울을 불러서 귀한 일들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고 또 같이 음식을 먹으며 존중해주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사람을 향해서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신지를 오늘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깨달은 것을 가지고 오늘 하루 주님, 나도 주님 안에서 연약하지만 더욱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며 그것을 삶으로 행동하며 실천하는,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세움을 입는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주님 앞에 늘 관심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들으며 먹으며 주의 말씀을 보며 그것을 통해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깨달았을 때 그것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결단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용기도 더해 주십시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했을 때 사울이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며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자신을 온전히 돌아보는 겸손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용기를 통해 주의 말씀을 먹고 힘을 얻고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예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이 이후로 기도할 때 힘을 더하시고 능력을 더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 은혜로 역사해 주십시오. 놀랍도록 우리 가운데 크신 은혜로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우리의 모든 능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매일 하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